재미로 보는 오늘의 띠별 운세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여러분의 띠별 운세를 알아볼까요? 각 띠별로 어떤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지 긍정적인 기운을 듬뿍 담아 전해드릴게요. 쥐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에너지가 넘치는 날이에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좋은 일이 가득할 거예요. 행운의 색상은 파란색, 행운의 숫자는 칠입니다. 소띠 인내심이 필요한 날이지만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욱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행운의 색상은 녹색, 행운의 숫자는 삼입니다. 범띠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시도해보세요. 행운의 색상은 주황색, 행운의 숫자는 구입니다. 토끼띠 오늘은 평화로운 하루가 예상돼요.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둘러보며 작은 행복을 발견해보세요. 행운의 색상은 분홍색, 행운의 숫자는 오입니다. 용띠 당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상은 금색, 행운의 숫자는 일입니다. 뱀띠 오늘은 인간관계에 좋은 기운이 감도는 날이에요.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세요. 행운의 색상은 보라색, 행운의 숫자는 팔입니다. 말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이에요. 창의적인 생각을 현실로 만들 기회를 잡으세요. 행운의 색상은 빨간색, 행운의 숫자는 사입니다. 양띠 휴식이 필요한 날이에요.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행운의 색상은 흰색, 행운의 숫자는 이입니다. 원숭이띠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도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행운의 색상은 은색, 행운의 숫자는 육입니다. 닭띠 긍정적인 기운이 당신을 감싸는 날이에요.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 행운의 숫자는 영입니다. 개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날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색상은 갈색, 행운의 숫자는 삼입니다. 돼지띠 오늘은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날이에요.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 행운의 숫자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 띠별 운세와 함께 긍정적인 기운 듬뿍 받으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